여기 집이 이렇게 있어요. 이 집에서 그냥 걸어 내려오면은 바로 여기가 이제 평창강입니다. 걸어서 한 일 분 내려오면 강이에요. 이거는 뭐 내 혼자 쓰는 저기죠. 수영장. 저 위에 옆에 집 하나 더 있어요. 층 한 서너 가구 되는 것 같아요. 요 강가에 있는 땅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배리굿 부동산입니다. 여기가 지금 평창강이에요. 한반도면 옹정리. 물이 맑아요. 수량은 별로 없는데 저쪽에 이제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주상 절벽? 뭐라 그러지? 주상 절리? 그런 식으로 절벽도 멋있고, 오늘 물건지는 바로 여기 여기 위에 땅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 길로 내려가면 이제 그 집, 집에서 내려가면 저기가 있고요. 좀 전에 그 길 있잖아요. 그쪽에 그러니까 이 집에 어, 왼편, 왼편에는 이제 칠백육십오 평이 있어요. 이 집 자체는 아, 이십오 평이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지은 집이에요. 그냥 이 집에는 방 하나, 거실 하나, 뭐 주방 뭐 이렇게 있어요. 화장실 있고 그다음에 기름보일러. 요 길에서 이제 이 집에서 내려가면 이 길로 가면 저 밑에 나무, 요, 나무 있는 데가 여기가 이제 하천부지고, 여기 무밭 전체가 이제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지금 바로 집 밑에 있는 이 무밭은 어, 면적이 꽤 커요. 천칠백육십칠 평인데 이 집이 이제 대지가 이백 평이에요. 대지 이백 평은 칠십만 원 잡고 그럼 일억 사천이고요. 그 다음에 여 밑에 이제 천칠백육십칠 평을 요 이제 대지만은 따로 못 팔고 요거에서 이제 천칠백육십칠 평에서 이백 플러스 칠백육십칠 평, 뭐 이백 플러스 천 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잘라서 붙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평수를 어쨌든 천칠백육십칠 평을 뭐 반을 나누든 해가지고 이백 평에 붙여가지고 요렇게 거래를 하셔야 돼요. 이분이 좀 돈이 필요로 하셔갖고 요 집만으로는 따로 안 되고요. 그럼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제 그 뭐야 시래기 그 무청만 잘라갖고 팔고 요 무는 이제 다 버려놨어요. 이 땅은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전부 다 무밭이고요. 여기가 이제 제천시에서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걸어왔거든요. 아니, 걸어온 게 아니고 차 타고 왔지. 삼십 분 정도 왔고요. 여기서 이제 집에서 내려와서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전부 다 무밭. 그러니까 그 집의 오른쪽에 무밭하고 왼쪽에 있는 무밭 이거거든요. 그럼 이게 총 몇 평이냐 하면은 총 삼천사백팔십이 평인데 그 중에서 이제 어 칠백오십 평짜리가 있고 칠백육십오 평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대지 이백 평에다가 붙여서 이제 칠백육십칠 평을 하든 천 평을 하든 뭐 그 중간에 숫자를 하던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어 여기 무밭은 저기 평당 이십오만 원, 대지는 평당 칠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십오만 원에다가 이제 칠백오십 평 뭐 이렇게 붙이면은 이십오 곱하기 칠백오십은 한 일억 팔천에다가 여기 또 대지 일억 사천 하면은 대충 한 천 평 조금 안 되게 해갖고 삼억 이천, 삼억 삼천 정도 됩니다. 삼억 이, 삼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만약에 대지를 제외하고 그냥 나는 칠백오십 평짜리 밭만 사가지고 여기다가 체류형 쉼터를 하고 나중에 뭐 집을 짓겠다 그러면은 한 일억 팔천 정도 땅값 계산하셔갖고 내려오셔갖고 이제 체류형 쉼터 하나 놓으시면 되고요. 이제 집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바로 강하고 접해 있고, 지금 이 경운기 여기서 이제 호수를 연결해 갖고 이걸로 이제 물을, 이 강물을 끌어다가 저희 무밭에다가 이제 물을 대는 거더라고요. 요 옆에는 여기는 아주 수심도 그냥 수영하기 괜찮을 정도, 어른이 들어가서 수영하기 괜찮을 정도, 그 정도입니다. 이 여기가 이제 땅이 남동향이에요. 남동향이고 여기 뭐 제천에서 한 삼십 분 거리밖에 안 되지만 별로 뭐 이 동네에 가구 수가 몇 개 안 되고, 여기 올라오는 길은 쭉 이제 숲을, 밤나무 숲, 숲길을 지나서 왔거든요. 그 여기 이제 예전에 강사장이라고 하나, 백사장 말고 강사장 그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다가, 아니 강사장이, 아, 그, 그 말이 맞나? 아무튼간에 저기 뭐 물 좋은 데서 제천 시내에서도 멀지 않으니까 뭐 이마트까지 한 삼십 분이면 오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평화롭게 농사 조금 지시면서 뭐 사실 분들한테 딱 좋은 토지라고 봅니다.
그 이제 토지는 충분히 넓고 지금 각 필지별로 다 위에 도로에 접해 있어 가지고 뭐 건축 행위를 하는데 전혀 이상이 없고요. 이 평당 이십오만 원이라는 게 이십일 년도에 맨 마지막 맨 오른쪽에 있는 토지가 그 지도상으로 보면 맨, 맨 왼쪽에 있는 토지가 거래가 됐거든요. 칠백오십, 육십 평 정도 되는 땅이 그 가격에 거래가 됐어요. 그래서 이십오만 원으로 지금 책정을 해 놓으신 거고요. 무밭 밑으로는 이거 하천부지 여기는 그냥 쓰시는 거예요. 여기 뭐 따로 뭐를 작물을 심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여기 이렇게 숲으로 전부 다 돼 있잖아요. 이렇게 쓰고 계시는 겁니다. 그냥 이렇게 뭐 일하다가 내려가서 쉬고 이러는 용도고, 이 넓은 무밭이 다 이제 한 사람 소유입니다. 총 네 필지. 뭐 이거 네 필지를 전부 사신다 그러면은 뭐 조금 더 네고가 가능하겠죠. 예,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접해 있습니다. 저 위에 도로에. 저기 위에 이제 컨테이너 박스가 너댓 개 있는데 그거는 필요하신다면 뭐 주신다고 하니까 우선은 놓고 이제 갖다 놓고 뭐 여러 가지 자재나 아니 뭐 농기구 같은 거 놓고 이런 용도로 쓰시면 되고, 필요 없으시다면 치워주시고 한답니다. 이 땅이 좀 길이로 길게 나와 있어요. 길에서 보면은 이 길에서부터 한 백 미터 정도, 백 미터 정도가 밭이 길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천부지를 한 삼십 미터에서 삼, 사십 미터 하천부지가 또 있어요. 길이로, 길이상으로. 하천부지는 뭐 그냥 쓰시면 되고, 좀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면 조금만 그 한 필지만 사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집이 필요하시면 집은 묶어서 사시면 됩니다. 지금 현재 이 컨테이너 박스 옆에 이 길을 사용해서 지금 다 차량의 이동이 가능하고 건축이 가능합니다. 요 앞쪽으로 이제 집 하나 있고요. 저기 나무 심, 심어져 있는데 그쪽이 경계예요.